아, 제가 카드를 잘 먹어가지고. 그래서 이번에 시로코 카드 하나랑 그 사르포자 하나 먹고, 그 다음에 뭐 그거 두 개 먹. 이 새끼가. <laughs> 바콜람. 저격은 아닌 것 같은데 모르겠네요. 아니야. 뭐 바콜람이라고 해도 내가 이길 수도 있죠. 아, 진짜 막 그지같이 할 것 같은데 근데. 저 봐라. 저, 씨, 양발 많은 거 봐. 저. 어휴, 진짜. 아. 오케이. 노말진의 영향이 아주 큰 것 같은데. 어? 엎어. 어, 예. 일로와. 내밀었을걸? 아, 근데 내가 느리다고? 하, 진짜. 와, 씨, 이게 왜 맞아? 이제 딜캐 제대로 한다. 오케이. 하다. 내가 파콜람 임마, 상대를 못하는 게 아니라고. 한 번 더 한다. 뭐. 오케이. 5연승이요? 5연승이요? 아니, 너무 긴 거 아니에요? 5연승은? 아, 실수. 5연승 너무 긴데? 오케이. 아씨.
Final round.
안 한다. 오케이. 아, 한 번 더 하면 그 5연승으로 쳐주는 거야, 그거? 그럼 10,000원 공짜로 주는 거예요? 거의? 그렇진 않잖아. 어? 오우씨! 오케이. 일단 이거 하고요.
와구, 오케이. 너의 파쿨람 더 수련이 필요하다. 잡기. 이러면 올 텐데 내가 가만히 있으면 온다. 그렇지. 아, 이 콤보 뭐야 이거? 잉? 야, 저게 저 병력장이 안 맞는 거 에바지. 아, 진짜 씨. 아니, 원투 어퍼하고 원투 왼 어퍼 와구 했는데 이게 병력장이 안 들어간다고? 에반데 진짜로. 아, 저 손 패링 저거. 아, 뒷무릎이었는데 까비. 뭐야? 그냥 때린 게 낫겠다 이거는. 아, 실수했네. 이겼다! 빠세! 하하, 자식아. <laughs> 원투 와구. 어잉? 왼 어퍼였는데 손 패링이 안 됐다? 어퍼. 아, 진짜 에바. 아씨. 야, 이 나쁜 놈아! 아, 때릴 거 없는데 이거.
KO. Round 4. Fight.
와, 와구도 안 됐네. 어, 그렇지. 아, 기상어퍼 어디 갔니?
KO.
다행이다.
Final round. Fight.
오케이. 어, 세다. 아, 실수. 야야야야야야, 아프다 아프다. 바로.
KO. You win.
슈퍼 귀여운 동물 나만 없어. 감사합니다.
Round 1.
아, 진짜 오늘 로아이 대회 나갔으면 진짜 우승이다. 아, 진짜. <laughs> 탕탕. 서순 콤보, 까비. 호잇! 오우, 14. 14 맞나? 저게 12였나? 오케이. 14랑 12랑 좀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바꿀라니.
KO.
오늘 무릉님 우승했는데, 내가 나왔으면 또 모르죠?
Round 2.
<laughs> 너 또 어떻게 됐을지. 딜, 캐. 오케이. 따라랑, 서순, 까비. 오! 아이고, 쓰네, 저걸. 쓴다. 안 쓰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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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씨. 아깝다.
Round 3. Fight.
One, one, two. 아프다. 와, 씨, 겁나 길어, 진짜. 아, 이거 안고 나서 one, two는 잘 안 되네. 저게. 후딜이 너무 짧아서. 어퍼? 하다? 하이킥! 오케이. 죽여야 된다, 이걸로. 그렇지. 아,
Round 4. Fight.
아이고. 좋았어. 똥캐 장인군왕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허이 차이! 헤헤.
그 유지하면 안 된다는 거는 참고로.
뭐야. 등등이랑 같이?
Round 1.
이걸 랭매를, 랜덤 랭매를 더 해야 된다고? <laughs> 이렇게 빨리? 질러. 아이, 늦었다. 빨리 했어야 되는데. 빠구? 헐. 아, 너무 세, 저거.
Round 2. Fight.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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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예. 오오. 하지 마라. 그거 횡으로도 피할 수 있다. 내가 안 하는 거다. 내가 귀찮아서. One two. 철산고? 였는데? 아니, 앉았다 일어나서 one two 할 거면 왜 앉았어? 안 그래요? <laughs> 아, 뭐야? 뭐죠? 일어나면 가뎀으로 죽기 때문에 개겨봤지만 내가 더 빠르죠.
Round 3. Fight.
저요? 저는 던보단 철이 더 좋죠, 아직은. 그거 아니었으면 나 휴방하고 진짜 막 던파만 했을 건데 뭐 그렇진 않잖아요. 와, 이걸 안네. 투, 투, 푹! 아, 뭐야 이거? <laughs> 아, 개 깜짝 놀랐네.
Round 4. Fight.
엎어. 아이고. 던파 피로도가 일정 이상 있어가지고 못하는 것도 아유, 왜 이게 나가냐. 아이고, 나이스. 왼펠에 한 번 더 하면 내가 하이킥으로 카운터 낸다. 어우. 왼어퍼 2 할 것 같은데, 그냥. 완벽하다. 기가 막혔다. 고생했습니다. 금곽과 동시에, 강등과 동시에, 램법. <laughs>
You win.
You win! 아, You win까지 완벽했다.
Don't involve money that I don't accept.